요한 1서 2장입니다. 요한 1서 2장 1절 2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시작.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멘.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이 성경절은 예수께서 항상 살아서 자기에게 오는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설명한 어제 아침에 읽은 말씀하고 비슷한 그런 말씀입니다. 두 성경절은 같은 내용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중보자께서 우리의 대언자가 되신다. 그렇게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7장 25절에서 언급된 그 중보자의 뜻이 요한 1서에서는 확정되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대언자가 되신다는 표현과 함께 요한 1서 2장 1절에서는 죄 문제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선하고 좋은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렇지만 나머지 성경 기자들과 같이 요한은 인간의 선한 의도와 하나님의 이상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를 범하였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지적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몇 구절 앞에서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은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요한 1서 1장 8절에서 말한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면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러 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선언한 10절도 같은 말을 단도직입적으로 우리에게 표현해 준 것입니다. 이 두 구절 사이에는 이러한 분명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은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인간의 죄악성에 대하여서 말을 돌려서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를 부인하기보다는 죄를 자백하는 쪽을 선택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죄인을 위한 대언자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있다고 말한 것은 이런 맥락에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대언이나 중보가 무엇을 뜻하는지 우리는 좀 더 잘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죄인은 죄를 깨닫게 하는 성령의 능력 아래서 죄의 자백과 회개의 기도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한 죄의 정복자이신 예수님께서는 그 죄인이 자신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다고 하나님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은 회개한 죄인을 십자가에서 성취된 예수님의 속죄 희생에 기초하여서 기쁜 마음으로 우리를 용서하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우리에게 계신 대언자, 그는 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아버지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갈 수 있게 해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용서받고 깨끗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강과 같은 용서의 보혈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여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나와 관련 없는 것이라고 믿어버리고 인정해버린다면 정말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하늘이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을 등한히 한다면 결코 피할 수 없는 심판만이 있을 것이라고 성경 가르쳐 줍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사 구원의 소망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는 성령의 감동에 우리의 마음이 이끌림을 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강수와 같은 그 속죄의 피가 우리의 마음에 뿌림을 받아서 깨끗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에게 적용되기를 소망합니다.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흠과 점까지 없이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거절하지 않으면 하늘이 준비해 놓은 그 모든 혜택은 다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잊지 못하시고 아버지 보좌를 향하여 못자국 난 자신의 손을 높이 드시고 나의 피, 나의 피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서 거절할 수 없이 주님께 굴복되는 그런 삶이 되길 바랍니다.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산길을 따라서 아버지 앞으로 담대하게 나갈 수가 있는 그 주님의 보혈의 향기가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흘러나와서 또 다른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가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우리.